자, 우리 마을을 내가 제일 처음 태국적 찾아온 사람처럼 해서 완전히 새로 만들어 봅니다. 리치픽처를 이용해서 미래의 모습. 제일 처음 온 사람이 우리 마을을 멋지게 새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할 일 다 찾고 해야 될 거 다 찾고 배치하시네요. 얘는 자유롭게 그려보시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건 야, 이건 약간 지금 이쪽은 지금 있는 거 흉내낸 것 같은데 완전 새롭게 해보자. 완전 새롭게. 얘도 지금 있는 마을 그려놓은 거 아니야? 없는 마을 그려보라니까.
요, 요다가 이제 양론을 하기에는
어, 그래요?
저쪽하고 아파트가 앞에 저기 뭐 개인주택 뒤에 안 보이잖아. 그러면 개인 아파트가
옆집 마을에서 다 이사 올 만큼 멋지게 한번 해, 해보세요.
이는 말, 저, 그거는, 아, 저, 저, 서랍으로 그 집을 양옥집을 출구지어야 돼.
완전 그림에는 잼뱅이다.
저 지금 터, 본인 텃밭 그려놓은 거죠. 텃밭, 옥수수밭.
아니 여보, 우리는 상상을 옥수수밭이. 상상은 엄청 밭이 크고.
그래갖고 요 산지는 그 요양, 요양시설 만들어갖고 우리는 같이 살기라. 나이 들수록 같이 살아야 되지.
아까 뭐 아니 아까 스포츠카 그리랬더니 어디 갔어요? 차 타고 놀러 다닌다며.
점점 멋있어지네요.
이 조, 조수들이 놀고 있고 주장만. 그 색칠은 조수시키라니까.
그, 그 공사하는 거는 그렇게 알아서 하시고 내가 방송을 해가지고 물이 안 내려간다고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금요일 금요일 날 비가 와도 하는
내가 그린 도면은 마을은 어떤 마을인지 잘 표현할 수 있는 한 문장으로 표현합니다. 어떠어떤 어떤 마을. 그게 우리 마을의 비전이 될 수도 있고 슬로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살고 싶은 마음, 살고 싶은.
보고 싶고 살고 싶고
뭐 보고 싶고 살고 싶은 마음.
꼬집고 싶고. 야, 어떤 마을인지 좀 적어보세요. 먼저.
행복하고 청정하고 청정한 행복한 주민.
각, 각자, 각자 적고.
각자 적고 합의해서
주민 보면 안 되나? 행복한 주민, 청정한 능아. 예.
각자 생각을 적고 합의해서
이사하고 싶고 아이들이 뛰어놀고 싶고. 이제 즐기면서 사세요. 맨날 농사만 짓지 말고.
공간이 있으면
이거 신청할 거예요, 교수님.
짓는 것도 이제 안 해보면
꽃이 피고 살기 좋고 발전하는 명품 주문마을.
그거 있었어요? 아. 흰, 흰 포스트잇. 농산물을 어떻게 하자? 네? 그 우리 우리끼리 뭘 뭐 어떻게 하자.
뭘 하자는 행위가 있으셔야죠. 단어만 쓰지 마시고.
주민들 저 대청소 하자. 협동을 위해서 뭘 하자. 이렇게 해야죠. 지금 자꾸 이렇게 높낮이가 지금 조금 흔들리세요. 네.
단어에 행위가, 뭘 하겠다는 행위가 아무것도 안 쓰여있어요. 농산물 뭐 하자는 거예요? 갖다 버리자는 거예요? 뭐 하자는 거예요?
음악회, 연, 연 몇 회 음악회 개최하자. 농공단이 설치하자.
해놓으면 되지 뭐.
많지. 그렇게 이제 기, 기, 기 팔더라고. 구체적으로 그거 한다 하면 너무
비밀 회의를 하시네요.
비밀에 있는 거 들으면 안 된다.
수산물 판매, 판매를 이제 기본적으로 예, 뭐, 예, 그거는 다 마찬가지. 그건 빼고 또 다른 거 한번 또 고민해야 돼요. 팀차트라는 거를 할 건데,
우리인데 모르니까 뭐.
어르신들의 풍부한 경험과
경험을 존중.
풍부한 경험을
도움 요인은 더 활성화하는 방안, 방해 요인은 줄이는 방안을 찾아보겠습니다.
전달, 전달. 어르신들의 풍부한 경험과 어르신들의 어르신들이 경험과
일단 다 찾고, 먼저 다 찾고.
응, 또, 응.
전달하고자 하는 자세, 전달하고자 하는 자세,
경험을.
전달하려는 자세.
자, 우리 마을의 대표 자원에 대한 미래 현상, 자유현상합니다.
한 개면
굴이고요.
이거
기능 해줘야 되는데.
음, 감입니다.
순서대로 뭐가 빠졌어요? 이 맛.
교수님, 여기 용도에 굴러가고 요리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적어도 되죠?
예. 뭘 어- 엄청 많이 찾아놨네. 와, 누가 다 쓴 거야 이거. <laughs> 어.
지금
아, 잘했, 잘했어, 잘했어.
수면도 됐어요.
요, 여기는 다 가지죠.
요 가지요.
일 단계, 이제 이 단계. 가지가 부드럽고 말랑하고, 요 쪽에 굵고 먹던 추억.
우리 간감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나요? 달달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 이장님이 회의 참석하는 바람에 다른 분이 나오셔가지고.
아, 다른 마을.
자, 우리 마을의 자유, 강제연상한 것들, 자원한 거를 활용하는 방안들을 찾는 겁니다. 일 차 가공, 생산, 이 차 가공, 삼 차 판매 홍보,
이것도 너무 크게
또는 체험 휴양.
하면은
그 방법으로 생각하고
아까 전에 그거는 칠계빵 빵 만들기 체험.
하고 그 주물 제작.
마을별로 농산물, 대표 농산물로, 농수산물로 랜덤화도 강제연상을 하고요. 농기구로 강제연상법, 용도를 바꿔서 하는 방법들, 스캠퍼를 활용하는 방법을 실습하고 있습니다. 앞서 벼, 농, 농산물에 대한 랜덤워드, 자유연상, 강제연상을 했었고요. 지금은 용도 변경하는 강제연상법을 하고 있습니다. 쪼시개라는 굴 까는 거고요. 삽, 이거는 삽으로 용도. 오늘 발명가 많이 나오십니다. 여기는 호미로 등긁기, 마사지, 물건 건지기, 걸고리, 한글 가리키기, 기역자, 기역자 니은자 쓰셔야지 한글 디귿자는 못 가리키잖아. <laughs>
자식
다 전문가신데. 몇백 년 됐겠죠.
아니야, 오늘 오늘
발명된 지가.
요, 요 특허품이 요건데.
이제 우리 삽, 삽질한 얘기 많이 해도 돼요. 아무 엉뚱한 이야기.
발명품이라니까. 여기
그래, 그러면 특허품 너무
여기서 특허품 나오면은 뺏기 가는 거 아닙니까? 발명하는 거 아닙니까?
어, 바로 내면 돼요. 출원하면 돼요. 여, 여, 여기서 나온 의견이라고 하고. 할 건가? 컨텐츠 먼저 소프트웨어 정하고 목적 정하고
이 안에서
하드웨어 건물을 어떤 구조로 설계해서 건축할 건가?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노후가 되었어.
해야 되고 예, 할 일이 많잖아요.
노후.
거기 하는 거.
어르신들의 효도잔치.
그다음에 각종 문화 프로그램들도 뭐 선생님들 와서 초청하고
가운데는 크게 쓰세요. 거북
강의도
만다라트를 통해서 마을의 핵심 시설을 원점 재정합니다. 콘텐츠 목적 먼저 생각하고 하드웨어 설계를 어떻게 할지, 위치를 어떻게 할지, 운영을 어떻게 할지를 생각합니다. 여기는 역사관, 여기는 마을회관.
저거 저, 저 동창회.
운영은 누가 합니까?
어르신들 알바.
대소 주민들 대소사에 빌려주는
운영 조직이 있으니까 누가 누가 운영할 거냐.
그러니까 어르신들
빨리 토마토 농사 못 짓도록 우리가 빨리 사가지고
누가 운영하고 어른들이 장소 아니까.
예, 예.
젊은 사람들 직장 간데 누가 운영할까 어른들이 많아요. 장소 제공.
그럼 관리.
그러면은 운다는 안 된다 이거야.